그것도 그래.
와, 우서부터 하는 거 봐요. 아, 진짜 쫄아가지고. 어휴.
아니야, 더 좋아, 더 좋아. 쉽게 이기면 돼. 쉽게 쉽게 가.
우선은 이길만 하지 않나? 흑마가 다 막잖아 솔직히.
막으면서 이기는 거지. 막으면서 태워버리는 거지. 다 바꿉니다.
어? 다
하늘 들고 갈까?
펠고지 들고 가고,
바꾼다고?
검은 하늘 들고 갈까?
검은 하늘은 들고 가야 돼. 검은 하늘을 들고 가야 되고.
아, 이거 퀘스트도 바꿔?
퀘스트를 왜 바꿔?
아니지.
아니, 뭔 소리야? 퀘스트를 왜 바꿔?
퀘스트 빼고.
너가 말한 거, 나 오른쪽 세개 말한 거지.
현재야, 퀘스트는 빼고 얘기하는 거잖아. 퀘스트를 누가 바꿔?
<laughs> 아니,
검은
말이 돼?
퀘스트를 왜 바꿔?
하늘 들고 가야지. 검은 하늘 들고 가야지.
와, 퀘스트 바꾼다는 얘기를 하네. 소름 돋네.
아니, 난 너무 충격적이야. 다 바꾼다 그래가지고 지금.
아니,
아니, 그걸 빼고 얘기하는 거지 당연히.
아, 내가 유도리가 없었네.
당연히 그거 빼고 얘기하는 거지.
내가 유도리가 없었어. 내가 유도리가 없었어.
소리 개없네 진짜로.
아, 오케이, 오케이.
레전드네. 정신 차리자 현재야.
예.
오케이, 정신 차리자. 나도 정신 차릴게.
이제 유도라는 있어?
유도라가 없었네.
오케이. 어?
예.
야, 공중강습 뭐냐?
그거네. 그, 뾱뾱이, 아니야, 뾱뾱이 이거?
저거 빗기사 같은데?
뾱뾱이 느낌인데.
어?
저 공중강습 쓰는 거 빗기사거든? 내가
수여시?
커스텀 했을 때 저걸 뺐는데.
아, 그거예요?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러면은 형, 그러면 이겼어요.
그럴 수 있겠다. 어.
그치, 거의 유리하지 이거.
그거는 태도하는 제약만 들고 가면 질 수가 없어.
아, DCM은 흑마가 지리지.
검은 하나 쓸까?
3, 4 안 내? 3, 4 내야지.
3, 4를 내자고요? 오케이.
다음에 타락시킬 게 없으니까 나도 이게 맞는 것 같아.
타락시키기 좀 애매해서 펠고지까지 가는 건 좀 오래 걸리니까. 아, 고맙습니다.
그 어느 정도 털어봐야 저거 펠고지도 되는 거니까. 여기에 검은 하늘은 너무 아깝고.
아, 뭘 이렇게 깔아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저 뭐 약포도 없고 찌질이야 기사는. 저 맞겠다고 저거 하는 거니까.
생전하고 영절할게요. 영절하고 생전할게요.
아니.
왜?
어떻게 할까?
응?
현재 어떻게 할까?
영절 생전.
나는 영절생전 좋은 것 같아.
나는
나도 영절 생존.
뭐야? <laughs> 뭐야?
<laughs> 그냥 한번 얘기해 본 거야.
뭐야?
아니, 나는 오히려 처음에 그냥 생존한다 그래가지고 그냥 그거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아, 왜냐면 이게 왜 좋냐면 2장 드로우로 취급돼가지고 영혼 파편 뽑으면,
아 그래? 파편이 드로우로 취급돼?
네, 드로우로 취급돼요. 그래서 2장
정의의
오, 그건 몰랐네.
뽑으면 이거 결투하겠네?
심판을 내려야겠.
진짜 좋은 거 나와라. 검은 날개 나도 있거든? 아!
근데 이거 오히려 안 잡을 수도 있는 게 그 쇄도하는 재앙 생각하면은
아니야, 무조건 잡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안 그랬으면 좋겠다.
저거 7, 2를 아껴두고 싶을 것 같지 않아?
나도.
내가 기사라면 잡을 듯?
나도 잡을 듯.
이거 어떻게? 동전 카르트루스 호병 해야 되냐?
어? 반전이 있긴 해요 지금. <clears throat> 반전 뽑았거든요. 그냥 반전하고 한번 맞아주는 것도 나쁘진 않을 듯.
나 너무 맞는 거 싫은데?
아, 나도 동전 저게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지금 반전해서
그러면 동전 카르투를 합시다. 그러고 한 대 받쳐주고 그 검은 하늘 각을 보자.
그리고 다음 턴에 뭐 저 각을 보면 좋은 것 같은데.
그치 그치. 계속 뺏겨 이러면
이게 주도권 한 번 주면 오히려 힘들어.
근데 그게 있어. 뭐냐면 이게 쇄도하는 재앙이 있으면 이렇게 플레이하는 게 되게 좋거든. 왜냐면 이렇게 하고 쇄도하는 재앙 깎아놓고 이러면 좋잖아. 근데 지금 그게 없다 보니까 조금 애매해요.
아니, 근데 저쪽도 따지고 보면 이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그치, 결투 두 개만 아니면 되긴 해. 말도 안 되는 그 구원상.
결투 두 개만 아니면
그러니까 수요시까지 한 턴이 있잖아, 지금.
아, 그리고 아까 폭주하는 거물나기 나도 나올 것 같은데 그거 왜 안 나오냐. 그거 나왔으면 그냥 공짜 교환이었는데. 아, 너무 억울해.
그냥 이러고 뭐 없을 것 같은데.
이거 1짜리만 안 죽으면 되는데 3일짜리만.
네. 와, 진짜 독하다.
죽이네. 죽이네.
저렇게 할 수밖에 없지. 저게 잘하는 거긴 해. 이러면은 그냥 검은 하늘 두 개 써야 되냐?
네. 와.
이거는 나는 반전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제부터는. 어차피 다음에 수요식 나와도 한 번에, 그러니까 이게 처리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 영능 반전 보자 그러면.
영능을
영능 반전
영능 반전.
쓰고 해야지.
아니면은 그냥 반전.
아니면 방어구 상인 내놓는 것도 생각해볼 수 있긴 해. 어차피 하나 깔아놓으면은 이제 1, 2니까 딱 교환하면서 다음에 검은 하늘 어떻든 다 뽑았을 수 있으니까. 9개.
아, 나 내는 거 별로. 내는 거? 그래, 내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을 듯?
왜냐면 안 내놓으면
그럼
그럼 영능?
이거 어떡할 거예요.
내려면 영능 먼저 보고 내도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치?
그래?
오케이, 영능하고.
파편 좋았다.
티아마트.
이러면 10장.
뭐가요?
아니야, 내고 해도 이게 다음 들어보면서 10장 되지 않나? 지금 9개니까.
오케이 오케이. 내고 하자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지금 9장이라서
맞나?
지금 반전 그냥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아.
그냥 반전하면 9장이고
아니면 내고.
깨지는 거면 그냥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안 깨져. 깨지나? 9장. 어차피 깨지지 않나?
빨리 해야 돼. 빨리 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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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고 해 그러면 반전.
그냥 해, 그냥.
되잖아. 이거 하면 다음에 들어가면 딱 되잖아.
그냥 했어.
그리고 여기서 1코 나오면 1코 내도 되고.
1코 안 나와.
이러면 못 내잖아 늦어가지고.
아! 에벌로크 못 냈어, 미친아.
아, 있냐? 아,
그러니까 빨리 좀 하라고. 아, 답답해. 이러면 안 된다고.
형! 그거 알아요? 반전 그냥 하는 게 맞았어요. 19장이었어.
그래.
그러니까 근데 일을 못 냈잖아.
내고 하면 안 됐어. 못 낸 건 어쩔 수 없죠.
내가 밧줄 반 때 얘기했어. 내가 빨리 누르라고.
생각 좀 해야겠어.
알았어요. 미안해.
수여식.
와, 이거 애매하다. 일단 생존합니다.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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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생각해봐.
생존이 맞아. 어차피 검난을 쓸 거니까.
그치?
아니, 이게 그냥 검은 하늘 쇄도한 재앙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 지금 안 죽잖아.
그냥 검은 하늘 쇄도하는 제약을 하면 하나가 살아, 근데. 어쨌든.
그치, 한 팔잖아 지금. 영능에서 10데미지 맞춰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캄레타도 안 내가지고. 야, 이 영능.
어? 좋아. 반전 나왔어요, 그리고.
이건 손해잖아.
이거 파편 뽑은 거 아니냐, 이만으로? 와, 운 졸라 없다 진짜.
아니, 어차피 똑같아.
이건 손해잖아.
그러니까 검은 하늘 하고 반전하면 되니까.
아, 오케이.
아니면은, 일단 검은 하늘 할게요, 이건. 이건. 다 죽이고.
일단 하고
여기서 에볼로크를 내냐, 아니면 반전을 한 번 더 하냐.
2마나 내자. 반전은 다음 턴에 그거 해야 돼.
뭐요?
그거 켈 뭐냐? 그거 전체 지우는 거 있잖아, 하수인.
아, 뭔지 알겠어.
아, 켈리단.
그래, 그래.
켈리단. 응.
그러네.
그래야지 반전 켈리단이 되지.
켈리단도 되게 좋은데? 1200. 어차피 그거 없고. 그럼 에볼로크 낼게요, 차라리.
아, 네, 무조건 내. 그냥.
이 세계에는 길들여지지 않은 힘이 너무나도 많.
이제 검은 하늘도 없어서 손패 관리할 필요가 없어. 켈리단 되게 있지?
네.
있어, 있어, 있어.
그러면은 반전 켈리단 하면 되지.
어?
그 망할
아니, 이게 왜 나와?
오씨.
아니야, 필요 없어. 좋을 수 있어. 반전 켈리단 하잖아.
아니지, 그치. 켈리단 안 털렸으면 됐어, 왜.
와, 켈리단 무조건 뽑아야 돼.
켈리단만 안 돌리면 되는 거야.
진짜 켈리단 무조건 뽑아야 돼. 이러면 진짜. 와, 씨.
야, 이거 켈리단 안 나오면 솔직히 운 없다 해도 돼. 솔직히. 나올만해.
아, 씨.
아니, 근데 저쪽 지금 결투 끝날 때 한 번 더 돼가지고 이거 빨리 빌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한 번 더 돼서, 아, 오늘 오히려 좋아. 켈리단만 안 나오면 대갑죽이야.
생각 좀 해야겠어.
아,
아, 한 번 더 나오지. 그러네. 한 번 더 나오지.
미친 게임.
그러면 하수인 뭐 남았냐? <laughs> 이거 하수인이 너무 많은데?
저요? 시아마트, 이샤라즈, 펠고지, 켈리단, 카르투르스 오병, 사절 러스트웍스. 아, 많아. 방어구 상인도 2개 있고.
야, 많아. 그래, 많아. 그래, 많아. 켈리단만 아니면 돼.
야, 사절 나와라. 죽어서 그냥, 아, 아니야, 아니야. 근데 죽어서 프라임 들어가면 또 그것도 애매하다.
움직여야 해.
아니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사절 죽어서 덱 늘어나는 것도 애매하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설마. 켈리단 안 나오겠지? 이거 구원일 거 아니야.
안 나와, 안 나와.
보아라.
와, 이걸 근데 그냥 한다고? 와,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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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여기까지 좋아, 여기까지 좋아, 여기까지 좋아.
야! 저 구원이야?
좋아, 힐 좋아. 힐 이득이야, 힐 이득이야.
저 구원이야? 근데?
구원인 거 같은데?
몰라요. 몰라요.
모르지.
아, 일단 해봐, 근데.
뭘.
일단 반전을 해야 돼, 근데.
반전을 해봐.
알았어.
반전은 무조건이야.
오케이.
반전에서 켈리단만 나오면 상관없어.
와, 요그님 맙소사야, 미친! 어, 근데 또 반전이, 아, 휩쓸기 얘기야? 어? 누구한테 뭐야? 어?
잠깐만. 이러면?
영능으로 뽑아. 영능으로 뽑아야 돼. 어쩔 수 없어.
아니 잠깐만. 정리가 되나 보게. 이거 얘 휩쓸기 일격이라서 여기 치면은 다 정리되는데?
어떻게 다 정리돼?
뭐, 아, 저걸로?
이거 하고 그냥 황천의 어린 날개 내는 거 낫지 않아요?
음.
하나 남는데 그러면?
그러자 그러면.
그죠?
오케이, 오케이,
이거 77짜리 하나 남는 거는
응.
오케이, 오케이.
상관없잖아.
그리고 쇄도하는 재앙 저거 타락되니까 좋아, 좋아.
좋아. 그게 좋네.
그죠? 내가 잘못한 거 아니지?
어,
맞아 맞아. 그렇게 하면 돼.
그거 오른쪽 치고, 오케이.
잘했다 이거는.
나쁘지 않아.
최선의 선택을 했다 이거. 잘 막았어.
뭐냐고요? 따효니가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설명을 해달라 그러면 따효니가 잘했어요. 그거 말고 내가 어떻게 설명을 못해.
지금 제일 까다로운 게 달의 거인 이건데 10만화도 아니야. 이거 9만화라서 이거 이겼음. 이거 막으면 됨. 이제.
천천히 할 수 있어. 야, 여기까지 비벼서 다행이다.
솔직히 수여식 하나 더 나오는 거 졸라 오바야. 결투 두 개 수여식 하나 나왔는데 하나 더 나온다? 진짜 개 말도 안 돼. 지금 운 졸라 좋은 거야.
그렇긴 한데 괜찮아요.
이건 어떨까?
이길 수 있어요.
아니야, 그러면 못 이길 수 있어. 달의 거인 나오면 우리 위험해.
핸드 들고 있는 거 같아.
아, 근데 여기서 그거 할 수도 있어. 쟤네도 국호용 써가지고 국호용 내고 막 2분의 1 킬각 이런 거 할 수도 있어.
그거 본체 안 쳐.
그거 하수만 돼 현재야.
그거 하수인만 돼.
정신 차려.
이거 하수인만 돼. 뭔 소리야.
아, 미안합니다.
정신을 차리라고 일단은 현재야.
어? 켈리다이다.
예, 미안합니다.
켈리단은 지금 써야 돼. 그치?
그치? 왜냐면 반전 다 썼거든.
쇄도하는 대항. 그치?
그럼 생존할게요.
영능 누르고 켈리단 누르면 돼.
아씨.
와, 나쁘지 않아. 운 졸라 없는 거 어필할 수 있어 우리가 이거. 내자 이것도 다.
아까 그거 알아요? 첫 번째 거 한 장 있는 그 파편. 두 번째 영능.
그치? 존나 운 없긴 해 진짜로.
방어구 상인.
말이 안 돼. 우린 맨날 운 없어.
잠깐만. 영능 봐도 되지 않나?
영능하고 어떻게 해야 될까?
영능을 일단 보는 게 나을.
영능하고
아니, 봐도 되는지 아닌지 확실하게 알아야 돼, 근데, 이게.
그러니까 재앙으로 두 번, 재앙 두 번 쓰면 돼 어차피 그냥.
영능 봐. 아니지, 재앙은 한 번만 쓰고.
아니, 대항 쓰고 필드 두 개를 정리하면 되지. 상관없어.
아 그러네.
재앙은 한 번만 쓸 거고 영능 봐.
한 번만 써도 되네.
그래서 영능을 쓸지 말지를 생각하자는 거지. 그래서 6호를 그냥 어떻게 할 거냐 이거지, 내 말.
아 필요 없어. 영능 그냥 쓰자.
아, 영능 써 일단.
영능 쓸게요.
오케이, 영능 써, 영능 써.
아 미친 말이 되냐고! 아 진짜!
운 존나 없는 거야 그냥. 원래 우리는 항상 운이 없어. 괜찮아. 이거 쓰고 두 개 교환해.
아 진짜. 아 솔직히 어이없다 진짜.
진짜 말이 안 되게 운이 없긴 진짜로.
와 진짜 구역질 난다 진짜로.
어질어질하다.
이거를 진짜 열심히 하는 게 말이 안 돼.
뽑는 게 파편이랑 1코밖에 없냐?
그랜드 마스터를 가가지고 막 그 말이 안 돼 그냥. 운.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 이래도 이겨요. 왜?
이래도 이길 수 있어. 그래.
이 되게 좋으니까.
어떻게, 야, 파편 뽑고 1마나 2개 뽑고 진짜 말이 안 돼, 진짜로.
생각 좀
value가 말이 안 되긴 하네 이거. 근데 6호 도발 내고 뭐 그냥 저런 식으로 정리만 해도 되니까.
아, 이게 적당히 그래야지. 이게 적당히 그거여야지.
빛의 신념을 바치고
한도
아, 티리온이야?
이 티리온은 용 내서 잡아야 될 듯?
아니면 뭐 또 생존 계속 해볼 수 있어요.
용으로?
생존해가지고 그냥 태우면서 플레이도 되고. 아니면 왜냐면 지금 우리 어미 슬쩍슬쩍 내놓는 거예요, 한 장씩.
왜?
그러면 이제 프라임으로 또 나오니까.
그러면 카네타드에서 3개 나오니까. 그치. 이러면 진짜 재앙 쓰는 거 별로 그거 리스크 없는데?
나도 새우 한 장 써도 되는 것 같아, 이거는.
가자, 가자. 오케이, 좋다.
나도 이거를 악마 내는 게 맞는 것 같아. 어차피 반전도 다 써서 저거 힐도 안 돼.
그럼 어미 재앙한다?
오케이.
그러면은 무기로 저거 도발도 6체력이 안 뚫리고.
너무 좋네.
나 생존해도 솔직히 영혼절단 나올 것 같아. 100% 2코짜리 나온다. 빡쳐서 안 합니다, 이거.
이거 거의 다 맞긴 했거든? 상대 검은 날개 하나 있을 거고.
13 맞는다, 13 맞는다, 13 맞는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또 요그님 맙소사냐, 저거?
그럴걸요? 그래서 일단 검은 날개 그냥 낼까? 아니면 그러다가 긴 구원이면 어떡하냐? 아, 이거
그러니까 구원일까봐.
그러니까 나도 냈는데 구원이면 좀 갑자기 아파지는데? 안전하게 그냥 이샤라즈 써볼까요, 그러면? 이샤라즈로 그냥 제거하고 갈까요?
아, 그러면은 재앙을 2개 써야 된다, 알지?
하나만 써도 되죠. 하나 쓰고 구원이면 방어구상이 치면 되는데.
아,
요그님 맙소사면 2개 써야 돼.
요그님이면.
요거님만 쓰면 두 개 써야죠. 그래도 확실하잖아요.
그래, 그럼 그렇게 하자. 오케이.
완벽한 모습. 다시 태어나.
어? 그봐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뭐가 그 밥이야? 이샤라즈 그 밥이야?
와, 뭐야. 아니, 그만 저거 뛰었어? 대박 사건.
실수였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얘가 하스 잘해. 나는 잡밥이야.
나이스 개사기.
나는 잡밥이야.
그러면 야, 2개 가져오는 거 아니야? 아닌가? 어떻게 되는 거야?
네? 뭐가요? 4개 가져오죠. 지금 4개 썼잖아요.
따효니는 이벤트 전에 신이야.
아,
운이 졸라 안 좋았지만 또 다시 가져오잖아.
일단 정리는 무조건 돼. 이제 체력만 지키면 돼요, 형.
나는 따효니가 그 말을 안 해서 내가 그 말인 거야.
이거 근데 다음 턴에 어미로 또 막을까요?
따효니. 어?
프라임, 그러니까 칸데라드 프라임 나가도 되고. 와.
아니 상대 뭐 없어, 이제 끝났어.
아, 이거는 이샤라즈 해야겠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렇지. 영능 이샤라즈 하면 될 듯?
오대문 맞아줘도 돼. 황천술결도 든든하고.
아,
좋았어.
시아마트다. 오케이.
어? 너무 좋고?
와.
아, 이거 내고 할 걸 그거.
내고 있어야지.
그러니까 죄송해요.
뭐해? 아니,
속공? 아니면, 천보.
이거 첨보 도발 하고 그냥 최소한 장 다 써버릴까?
나도 그것도 좋은 것 같아.
아, 근데, 난 재앙은 아끼는 게 더 좋지 않나, 지금?
상대 다 빠지긴 했어. 뭐 없어 이제.
얘네 다 빠져. 얘 다 빠졌는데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이제?
응.
비룡 다 빠졌어. 검은 날개 다 빠졌어. 고추장고 다 빠졌어. 달고 빠졌어. 티료 빠졌어. 아무것도 없는데?
첨보 도발 가자. 첨보 질풍. 첨보 도발?
첨보 도발.
오케이. 나도 두 개 다 쓰는 거 좋은 것 같아.
난 쓴다 이거.
없어 상대.
쿨하게 쓸게. 있으면 인정한다 내가.
그래. 아,
그리고 이 필드도 정리 못해 지금.
아으 하지마. 아으 하지마.
있을만하긴 한데,
없어. 뭐가 있어 얘기해봐. 아으만 하지마고 있는 걸 얘기해.
필드 광역기가 있지 않을까, 이제는? 한 번은 그러니까 광역기로 밀려가겠지.
장현재식 다 고려하기.
<laughs>
500% 없는 것도 고려하기. 장현재식. 다 빠졌는데도 고려하기. 그래서 그거는 적당히 이제 걸러주면 돼 이제.
아니 저덱에 평등신성화를 써도 아니다.
다 빠졌잖아 누가 봐도.
맞는 것 같아.
장현재식 0.0001%도 고려하기.
<laughs>
아니, 그거 있잖아. 유리할 땐 안전하게, 불리할 땐 과감하게.
그러니까 0%인데 왜 고려하냐고.
이건 어떠?
알았어요.
<laughs>
알았어요.
그게 0.0001%가 아니라 0%야.
<laughs>
좋았다.
아 이건 근데 카운터를 내가 나간 게 다행이다.
잘했다.
이건 내가 잘 나왔다 이거.
잘 나왔어.
완벽하게 이겼네.
잘했어.
완벽하게.
현재야, 정신 차리라고 내가 한 거야.
네.
정신 차리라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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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정신 아까부터 못 차리는 것 같아갖고. 오케이. 정신 차리라고. 좋았다.
아.
어질어질하면 안 돼. 이런 딜에 버텨야 돼.
어지러지하다. 나 지금 어지러지하다 말하려고 그랬어, 나.
<laughs> 어질어질했어?
나 지금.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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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미안하다. 아, 저 찌질하게 다 막는 거 봐. 이거 티켓 토스로 터트리자.
예.
어?
생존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인데 슬슬 관리해야 되긴 하거든.
생존 이제 그만해.
근데 하나 정도 더 해도 돼.
아니야, 그만해.
알았어.
카드 거의 없어.
그러니까 볼 이유가 하나가 없어. 하나도 없어.
알겠어.
남은 게 진짜 별거 없네.
야, 66으로 이사를 뚫어야지. 뭐 그렇긴 한데 괜찮아.
아 그러게요.
정신 차려, 따효니도.
알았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거 다음 판 해야 돼.
죄송해요.
예, 오케이, 오케이.
죄송해요.
정신 차려 이거. 사소해? 사소해.
사소해. 그래. 그리고 나갈 수 있어.
근데 우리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는 게 그게 중요한 거야.
생각 좀 해야겠어.
저 정도는.
그게 왜 못 차리냐면 적 때문에 못 차리는 건 아니야.
그럼 나 때문이다.
아, 형 때문에가 아니라. <laughs> 아니 그냥 아니야.
알았어, 미안해. 내가 말을 덜 할게. <laughs>
아, 또 누구야? 누가 지금 형 저렇게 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지금 어?
알았어, 미안하다. 얘들아, 미안하다.
아, 뭔 소리예요. 형은 잘하고 있어요.
내가 너무
아, 아니에요.
아니야. 형 지금 정신적 지주야.
형이 지금 다 해주고 있어 우리를.
내가 지금 그지.
어.
그냥 안전하게 할게요 계속. 이거 무리엄이 한 번 더 내고 그 다음에 영혼전 한 다음에 다음 턴에
어? 검은 하늘하고 무렴이 내면 안 돼?
어?
어차피 검은 하늘 이제 쓸 일 없잖아. 니께
아니야,
검은하늘에다가.
죽진 않을 것 같은데?
쓸 일 있을 수도 있어.
아니, 아닌가?
근데 안 죽으면 어떡하냐? 죽겠지? 내 티켓 수가 갑자기, 아 이거 했는데 내 티켓 수가 죽어버리고.
여섯 발. 아니, 여섯 발이 니 거에 들어간다고?
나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현재야, 진짜로. 그런 있어.
아, 진짜로?
하지마.
아,
검은하늘 하지마.
아니, 이게 여섯 발이 어떻게 여기에 들어가? 말도 안 되잖아.
알았어.
나 트롤드에서 본 적 있는 것 같아, 현재야.
아니 근데 너의 그 0.0000 확률보단 높지 않냐? 그 아까 네가 그 고려했던?
아니, 과감하게 하래. 그러니까 과감하게 하래며.
승리는
그건 맞아. 근데
과감하게 하래며. 아니, 그러니까 이게 여섯 발이 내 거에 들어가는 거 말이 안 되잖아.
0.1%라도 가능성 있잖아. 이거는.
아, 알았어, 알았어. 이건 0이 아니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치, 0이 아닌 거지, 이거는.
그래, 오케이.
아까 그건 0이었고 이건 0이 아니고. 나 트롤든에서 본 것 같아, 저거.
아, 나 화장실 갈래? 아, 어지러워.
오케이, 나도 화장실 좀. 밴 잘해라, 상현아.
예.